안녕하십니까? 한하운문학관티비를 진행하는 손흥섭 시인입니다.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제공하는 방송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지인에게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하운 시인을 널리 알리는 것은 진행자의 사명이며 큰 보람입니다. 오늘 소개할 자서전은 나의 슬픈 반생기 챕터 육십칠 건국서사 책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국서사 책점은 천구백육십이 년 칠월 삼십일 사판으로 발행된 나의 슬픈 반생기 백오십이 페이지에 수록된 글을 근거로 방송하게 됨을 알려드립니다. 챕터 육십칠 건국서사 책점. 시시로 가두에서 말초신경에다 불을 켜놓고 히스테리를 부리는 공산당원과 싸우기도 귀찮은 일이라 생각하고 서점을 하나 차렸다. 도립병원 옆에다 열 평 남짓한 점방을 얻고 서점의 간판을 건국서사라 붙이고 개업을 하였다. 우리 형제는 이곳에서 책장사를 대대적으로 시작하여 평양이나 심지어는 남한까지라도 공업계통이나 과학계통의 번역물을 대량으로 공급하였다. 나는 많은 책을 다루는 동안 이 세상에 별의별 책도 많다는 것에 탄복하였으며 책에 대한 시야와 인식도 새로워졌다. 이렇게 책을 다루는 동안 각 부분에 걸친 양서나 진기서는 팔지 않고 내 장소로서 보관하였다. 나날이 원근을 불문하고 나는 책을 구입해서 아우에게 넘겨주면 아우는 이것을 파는 역할을 담당하였다. 우리들은 재미나게 일하고 밤에는 아우와 수지계산을 맞추고 긴긴 겨울밤에 독서나 하며 때때로는 창작의 습작도 해보곤 하였다.
이렇게 재미나게 일하는 가운데에 어머니만 몸이 편안하다면 세상이야 어찌되거나 우리 집은 얼마나 행복한 집안이었을까. 어머니는 끝끝내 망할 놈의 세상이라 하시며 병원에 누워버렸다. 어머니는 며칠씩이나 누워서 식사도 못하시고 쇠약하기만 하여 의사의 진찰을 받았다. 몇몇 의사의 진찰을 받았으나 뚜렷한 진단을 얻지 못하고 포도당 주사니 칼슘 주사니 비타민 주사니 하는 따위의 주사만 준다. 어떤 의사는 영양실조라고 하는 것이다. 어머니가 병원에 누웠다는 소식을 듣고 둘째 누이 동생이 시댁에서 왔다. 누이 동생은 벌써 남자아이를 둘이나 낳고 여자로서의 안정된 위치를 갖고 있으며 이리저리 집안일을 해나가는 것을 보니 집안이 온화하고 윤기마저 떠도는 것 같다. 이 누이 동생도 부자의 맏며느리로 시집을 갔다. 그러나 그 집 역시 소련 군정에 여지없이 몰락해버리고 말았다. 살기 위하여 매형은 월남을 재촉하였으나 집안 노인들이 선산을 버리고 갈 수 없다는 고집에 하는 수 없이 공산 악정에 신음하고 있다. 이 사돈집도 여자들의 팻물이나 팔아서 가용돈을 쓴다는 것이다. 단지 남한에 있는 시삼촌들의 원조로서 거지를 면하는 것이다. 시삼촌들이라 하여도 독일이나 베르기에에 유학한 분들이긴 하지만 돈과는 거리가 먼 음악이나 고고학을 연구한 사람들이라 이분들의 원조를 받는다는 것도 정도의 문제이다 라고 챕터 육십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청하시면서 혹 이해가지 않는 문장이 있었나요? 아니면 어려운 단어가 있었나요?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시로 가두에서 말초신경에다 불을 켜놓고 히스테리를 부리는 공산당원과 싸우기도 귀찮은 일이라 생각하고 서점을 하나 차렸다. 도립병원 옆에다 열평 남짓한 전방을 얻고 서점의 간판을 건국서사라 붙이고 개업을 하였다. 우리 형제는 이곳에서 책장사를 대대적으로 시작하여 평양이나 심지어는 남한까지라도 공업계통이나 과학계통의 번역물을 대량으로 공급하였다라고 챕터 육십칠을 열고 있는데요.
하운의 형제가 노점상으로 책장사를 하다 보니 수시로 보안소원이 찾아와 검열을 핑계로 책을 압수해가는 것이 귀찮아 그간 벌어들인 돈으로 열평 남짓한 점포를 도립병원 인근에 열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버젓이 간판도 걸었는데 건국서사라 붙이고 정식 개업을 했었나 봅니다. 그리고 대대적으로 영업도 펼쳐 평양은 물론이고 남한까지도 거래하는 수단을 발휘했던가 봅니다. 서적의 장르도 공업계통이나 과학계통의 번역물을 취급하여 조국 현대화에 일조를 한 셈이 되었다고 봅니다. 여기서 시시로라고 하는 것은 때에 따라 가끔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가두라고 하는 것은 사람과 차가 많이 다니는 번화한 거리를 뜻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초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피부, 근육, 감각기관 등 온몸의 각 부분으로 퍼져 있으면서 중추신경계와 이어지는 신경을 통틀어 이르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히스테리라고 하는 것은 정신적 원인으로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병적인 흥분 상태를 통틀어 이르는 말이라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점방이라고 하는 것은 자그마한 규모로 물건을 파는 집을 뜻한다 하겠고요. 그리고 건국서사라고 하는 것은 나라를 세우는 책을 사고 파는 가게라는 뜻으로 한하운 형제가 개업한 서점 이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번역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언어로 된 것을 다른 언어로 옮겨 쓴 책이나 작품 따위를 이르는 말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많은 책을 다루는 동안 이 세상에 별의별 책도 많다는 것에 탄복하였으며 책에 대한 시야와 인식도 새로워졌다. 이렇게 책을 다루는 동안 각 부분에 걸친 양서나 진기서는 팔지 않고 내 장소로서 보관하였다. 나날이 원근을 불문하고 나는 책을 구입해서 아우에게 넘겨주면 아우는 이것을 파는 역할을 담당하였다. 우리들은 재미나게 일하고 밤에는 아우와 수지계산을 맞추고 긴긴 겨울밤에 독서나 하며 때때로는 창작의 습작도 해보곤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하운 형제가 책장사를 하다 보니 보기 드문 진귀한 서적도 많이 나왔던가 봅니다. 그러한 진귀한 서적들은 따로 모아 집으로 가져가 간직하며 탐독하지 않았을까 유추해 봅니다. 하운이 보유한 서적이 삼천 권이 넘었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 영향이 아니었을까 추측해 봅니다. 하운은 모집책으로, 아운은 판매책으로 역할 분담을 했던가 본데 일과가 끝나면 수지계산도 맞춰보는 세세한 경영머리도 있었나 보네요. 더하여 긴긴 겨울철에는 그렇게도 관심 가졌던 창작의 꿈도 펼쳤던가 봅니다. 여기서 탄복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 깊이 감탄함을 뜻하는 말이 되겠고요. 양서라고 하는 것은 내용이 좋아 읽어서 이로움을 주는 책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기서라고 하는 것은 중국식 단어로서 진귀하고 기묘한 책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서라고 하는 것은 책을 간직해 둠을 뜻하는 말이 되겠고요. 원근이라고 하는 것은 먼 곳과 가까운 곳을 이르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지계산이라고 하는 것은 수입과 지출의 계산이다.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창작이라고 하는 것은 예술 작품을 독창적으로 짓거나 표현함을 이르는 말이 되겠고, 습작이라고 하는 것은 시나 소설, 그림 따위를 연습 삼아 짓거나 그려봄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다음 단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재미나게 일하는 가운데에 어머니만 몸이 편안하다면 세상이 어찌 되거나 우리 집은 얼마나 행복한 집안이었을까. 어머니는 끝끝내 망할 놈의 세상이라 하시며 병원에 누워버렸다. 어머니는 며칠씩이나 누워서 식사도 못하시고 쇠약하기만 하여 의사의 진찰을 받았다. 몇몇 의사의 진찰을 받았으나 뚜렷한 진단을 얻지 못하고 포도당 주사니 칼슘 주사니 비타민 주사니 하는 따위의 주사만 준다. 어떤 의사는 영양실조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기술하고 있는데요. 하운 형제의 사업은 무탈하게 잘 되어 먹고 사는 것은 별 걱정이 없다고 생각하였는데 늘 망할 놈의 세상이라며 중얼거리던 어머니께서는 시름시름 몸져 눕게 되었네요. 보나마나 화병이 확실한 것이죠.
진찰을 받아보았으나 뚜렷한 병명이 나타나지 않자 포도당, 칼슘, 비타민 주사만 놔주었던가 보네요. 심지어 어떤 의사는 영양실조라고까지 소견을 말했던가 봅니다. 일견 타당한 소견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화병에 걸린 사람이 무슨 의욕이 있어 끼니를 챙겼을까요? 곡기를 끊고 죽고 싶었을 때니까요. 여기서 병환이라고 하는 것은 병을 높여 이르는 말이 되겠고요. 쇠약이라고 하는 것은 힘이나 세력 따위가 줄어서 약함을 뜻하는 말이 되겠고요. 진찰이라고 하는 것은 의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환자의 병 증세를 살피는 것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포도당이라고 하는 것은 글루코스, 덱스트로스란 육탄당의 주요한 단당류 중 하나로 단맛이 있고 물에 잘 녹으며 환원성이 있다 하겠습니다. 생물 조직 속에서 에너지원으로 소비된다 할 수 있죠. 그리고 칼슘이라고 하는 것은 인체에서 가장 풍부한 금속 원소이며 지각에서는 다섯 번째로 풍부한 원소라 할 수 있겠습니다. 비타민이라고 하는 것은 동물 체내에서 합성되지 않으며 미량이지만 동물의 물질 대사와 생리작용 조절에 관여하는 영양소를 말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양실조라고 하는 것은 하나 또는 그 이상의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했거나 또는 어떤 원인으로 체내에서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영양이 저하된 상태를 뜻한다 하겠습니다. 다음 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가 병환에 누웠다는 소식을 듣고 둘째 누이 동생이 시댁에서 왔다. 누이 동생은 벌써 남자아이를 둘이나 낳고 여자로서의 안정된 위치를 갖고 있으며 이리저리 집안일을 해나가는 것을 보니 집안이 온화하고 윤기마저 떠도는 것 같다. 이 누이 동생도 부자의 맏며느리로 시집을 갔다. 그러나 그 집 역시 소련 군정에 여지없이 몰락해버리고 말았다라고 수리하고 있는데요. 어머니가 몸져 누웠다는 소식을 듣고 첫째 딸이 병문안을 받나 봅니다. 아이를 둘이나 낳았다니 안정된 가정을 꾸리고 부녀자로서의 위치를 확고하게 자리매김을 하고 있었나 봅니다. 누이 동생도 지주의 집안으로 시집을 갔으나 재산 몰수의 아픔으로 하운의 집안과 같은 동병상련의 아픔을 겪고 있었겠죠. 아마도 한 바구니에 계란을 담은 꼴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적당히 재산을 분산 투자했더라면 좋았을 것을요. 여기서 누이 동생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학렬에 있는 손 아래 여자 형제를 남자의 입장에서 부르거나 가리켜 이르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댁이라고 하는 것은 시집을 높여 이르는 말이 되겠고요. 온화라고 하는 것은 온순하고 인자함을 뜻하는 말이 되겠고요. 윤기라고 하는 것은 물체의 표면에 나타나는 반질반질하고 매끄러운 기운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맏며느리라고 하는 것은 맏아들의 아내를 뜻한다 하겠고요. 그리고 몰락이라고 하는 것은 번영하던 재력이나 세력 따위가 쇠하여 보잘것없이 됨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다음 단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살기 위하여 매형은 월남을 재촉하였으나 집안 노인들이 선산을 버리고 갈 수 없다는 고집에 하는 수 없이 공산 악정에 신음하고 있다. 이 사돈집도 여자들의 폐물이나 팔아서 가용돈을 쓴다는 것이다. 단지 남한에 있는 시삼촌들의 원조로서 거제를 면하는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누이 동생의 집안도 지주의 집안으로서 재산 몰수로 경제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데 폐물 같은 것을 팔아 연명하고 있나 보네요. 말이 있잖아요. 부잣집은 망해도 삼 년은 버틴다고요. 사돈집도 월남을 깨했던가 본데 빼앗긴 농토를 혹 다시 되찾을 기회가 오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과 조상이 묻혀있는 선산을 두고 어찌 타향살이를 하느냐는 어르신의 완고함이 실행으로 옮기기에 역부족이었던가 봅니다. 하지만 사돈집은 남한의 친척이 살고 있어 도움을 좀 받았나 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남북으로 완전히 문이 닫히지는 않았었나 봅니다. 여기서 매형이라고 하는 것은 손이누이의 남편을 가리키거나 부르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월남이라고 하는 것은 삼팔선이나 휴전선 이남으로 넘어감을 뜻한다 할 수 있겠고요. 재촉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행동이나 일 따위를 남에게 빨리 하도록 다그침을 이르는 말이 되겠습니다. 선산이라고 하는 것은 조상의 무덤이 있는 산을 뜻한다 하겠고요. 고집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의견을 바꾸거나 고치지 않고 굳게 지켜서 우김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산악정이라고 하는 것은 공산주의 사회의 실현을 목표로 조직된 정당으로서 백성을 괴롭히고 나라를 그르치는 나쁜 정치를 뜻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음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나 동물이 신체적인 조절이나 감당이 어려워 내는 소리를 말한다 하겠습니다. 그 사돈집이라고 하는 것은 사돈은 혼인한 두 집안 사이에서 당사자의 부모들끼리 혹은 같은 학렬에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부르는 말로서 사돈관계에 있는 집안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폐물이라고 하는 것은 산호, 호박, 수정, 대모 따위로 만든 물건을 뜻한다 하겠고요. 가용돈이라고 하는 것은 살림살이 하는데 쓸 수 있는 돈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삼촌이라고 하는 것은 남편의 삼촌으로서 시아버지의 형제를 뜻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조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으로 도와줌을 뜻하는 말이 되겠고요. 거지라고 하는 것은 남에게 구걸하여 거저 얻어먹고 사는 사람을 이른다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산촌들이라 하여도 독일이나 벨기에에 유학한 분들이긴 하지만 돈과는 거리가 먼 음악이나 고고학을 연구한 사람들이라 이분들의 원조를 받는다는 것도 정도의 문제이다 라고 챕터 육십칠을 마감 짓고 있습니다. 사돈집도 대단한 지주의 집안이었고 의식적으로 깨인 집안이었던가 봅니다. 그 엄혹했던 시절에 동남아도 아니고 그 멀고도 먼 유럽의 독일과 벨기에까지 가서 유학을 하고 독특한 학문으로서 딴따라라고 하여 천시받던 음악이나 고고학을 전공했다니 선견지명이 컸던 집안이 아니었을까 유추해 봅니다. 그러한 책상물림들이 부를 새롭게 축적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겠지요. 그저 조상이 베풀어준 돈으로 잘 쓰기만 했을 테니까요. 그러니 원조라고는 하지만 변변치 못했을 거라는 것이 불을 보듯 뻔했겠네요. 여기서 독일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가운데 하나이며 자동차와 철, 강철 제품을 수출하는데 천팔백칠십일 년 비스마르크가 통일 독일 제국을 건설하였다 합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패배 후 많은 영토와 모든 식민지를 잃었으며 히틀러가 천구백삼십구 년 폴란드를 침공함으로써 제이 차 세계대전이 유발되었다 하겠습니다. 벨기에라고 하는 것은 유럽 대륙 북서부에 있으며 수도는 브뤼셀이라 할 수 있겠고요. 공식어는 네덜란드어, 프랑스어, 독일어이며 수도에 사는 사람들은 대개 프랑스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화폐 단위는 유로를 쓰고 네덜란드, 독일, 룩셈부르크, 프랑스와 경계를 이루며 북서쪽은 북해와 접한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학이라고 하는 것은 외국에 나가 공부함을 뜻한다 하겠고요. 고고학이라고 하는 것은 유적과 유물을 통하여 옛 인류의 생활과 문화를 연구하는 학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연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이나 대상을 깊이 있게 조사하고 생각하여 이치나 진리를 밝힘을 뜻한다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시청자와 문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한하운문학관티비를 방송하는 이유는 고난과 역경을 딛고 문학의 꽃을 피우신 한하운 시인을 널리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의 주변이나 한하운 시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인터넷 포털 다음의 카페에서 한하운 문학관을 검색하여 가입하시면 고 한하운 시인에 대한 다양한 자료를 접할 수 있으며 많은 시인과 문학활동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한하운문학관티비를 검색하시면 한하운 시인의 진면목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제이백육십 화는 한하운 시인의 자서전 나의 슬픈 반생기 챕터 육십팔 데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하운 문학관에서는 화면의 사진과 같이 문인의 등용문인 파랑새라는 문학지를 발간하고 있습니다. 화면의 안내와 같이 금년 유월 이십일 출간 예정인 파랑새 제구 집에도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보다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행의 손흥섭이었습니다.